삼십 분이면 끝낼 수 있어.
뿅입니다, 뿅. 아, 삼십 분이면 끝낼 수 있다고? 아빠, 끝? 보는 사람은 삼십 분 만에 끝나는 걸 원하지 않아. 이 원더랜드 보세요. 야, 얘. 이 시간에도 꽃이, 아, 예뻐요. 아주 백색에 이렇게 포인트가 딱 있어가지고. 자, 뿅!
이야, 뿅! 아, 얘가 지금 이제 하나 둘 이렇게 지기 시작해요. 아, 이거를 다 잘랐는데, 아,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 얘를 보고 탐복을 해서, 어, 안 자르겠어.
이게 아빠, 나 이거 무슨 향기인지 깨달았어.
어, 향이 이게 똑같지.
폭스테일이랑 향기가 똑같아.
폭스테일도.
아니, 얘는 힐다 폭슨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폭스테일도 힐다 폭슨의 피가, 어? 테, 테트라고늄의 그 어떤 원종의 향이 이렇게 싹, 음, 폭스테일하고 했지.
그러니까 우리가 힐다 폭슨이라고 하는 애랑 그 폭스테일하고는 향기가 조금 다른데 이거는 폭스테일이랑 향기가 똑같아요.
음.
이제 폭스테일 오늘 이렇게 낮에 라이브 이렇게 했는데, 아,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입니다. 밤.
아, 제가
어.
요즘은 또 봄이래 가지고, 아, 예.
도매, 도매 손님이 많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지금 양재동 지금 도매 때문에 또, 아, 또 먹고 살아야죠, 저희도. 예.
예. 자, 나나입니다, 나나.
나나. 꽃이 얘는 한 번 피고 두 번 핀다고 그랬죠.
응.
얘는 한 오 년생 되는 겁니다. 무진장 나이 먹은 겁니다.
아, 이거 보세요.
예. 만 오천 원.
얘는 부작해놓은 지가 되게 오래된 애지?
음.
지금?
예, 이, 이렇게, 이렇게 되려고 그러면 삼 년 된다고 그랬죠. 이제 화분을 어, 빼서 좀 더 큰 걸로 하시면 되겠네요. 지금 이제 꽃대가 이제, 예, 나오기 시작합니다. 얘는 이제 한 번 피고 두 번 피니까 꽃대들이 다 물렸어요. 얘는 이만 원.
이 생방송 아니라고 그게 하시지 마시고 내가 무슨 말이 나올지 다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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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채팅 열심히 치세요. 채팅 열심히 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런 걸 해야지 우리가 생방송 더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생방송 이 문제가 아니라 오늘도, 예, 이거 내일 태안 갈라고 낚시 갈라고 지금 저녁 열 시에 <laughs> 넘어서 지금, 음?
아, 그 생방송이 힘듭니다. 어, 숨 넘어가요 지금. 뭘 낚시가 뭐야.
자, 그래도 낚시도 가야 돼.
참. 자, 옐로스타입니다.
이 벨로스타는 지금 피는 시기가 아닌데 꽃도 이거보다는, 어, 이제 피기 시작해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이거의 두 배 정도 크게 핍니다.
옐로스타가 그래서 솔직히 세 송이에서 다섯 송이, 여섯 송이까지도 핍니다. 얘는 이 정도 나이 먹으면.
예?
옐로스타 이만 오천 원.
엘로스타 이만 오천 원.
근데 얘가 지금 꽃이 제 계절이 아니라서 귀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음.
자,
쟤는 사쿠라 캔디. 사쿠라 캔디가 하나하나 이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이것도 부산에서 가져온 거래 가지고 이 년 전에 가져온 거래 가지고, 응?
아, 여기 아빠, 아빠 이거 봐봐봐. 뿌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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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자국 보이시나요?
음. 예, 이게 울퉁불퉁 이게 나이 먹은 거예요.
네,
분간을 제가 못 해가지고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음.
아, 얘가 그리고 또 대품, 우리 대품 한두 개씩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야지.
아우. 자, 얘는, 어, 자 사이에 있어가지고 꽃이 폈어요.
트리포라 레이디입니다.
그래서, 어, 저렴하게.
꽃 피는지도 모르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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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 꽃을 아빠 보여줘, 꽃을.
예.
자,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아, 네.
꽃대가 뭐 한 일곱, 여덟 대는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펴서, 이제 아직 이제 안 터지, 이제 아직 안 터진 애들도 있고, 얘가 향기가 있으면서도 꽃이 오래 가죠. 엄, 어, 자, 요거는 여러분들 남화분 제일 큰 거에다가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초코, 진한 초콜릿 향이 나줍니다. 여기, 여기.
사만 오천 원.
이렇게 이게 자국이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이게 그, 우리 생지 피해인데, 생지가 줄어든 건지 안 든 건지 모르겠어. 근데 저건 멀쩡합니다.
아무튼 얘는 사만 오천 원이면, 예.
병 걸리기 아니에요. 네.
꽃대값 없습니다.
자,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이 인기가 좋아요, 지금.
어, 크리스탈을, 응?
얘 왜 인기가 좋은지 알아, 아빠?
응?
이름이 좋잖아, 크리스탈.
응. 얘가 이제 피기 시작하면은, 어, 제가 이제 억제해가지고, 자, 삼만 원. 남화분이 만 원이에요.
자,
아, 그 다음에 오돈토가 어떻게, 응?
레드벨벳. 아, 잠깐만.
얘가, 음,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아, 얘가 꽃이 아주 화려하고 이뻐.
음, 음, 오래 가요.
어.
음. 명색이 네 대예요. 그래서, 어, 이쪽에 이제 백발보 쪽이 덜 좋아서 삼만 원. 요즘 나올 때가 아닌데 어떻게 하나가 펴서, 어, 했습니다.
벨벳 삼만 원.
음. 자, 옐로킹도 엄청 묵은둥입니다. 얘는 한, 한 육, 칠 년 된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그런데 이제, 에, 숨어 있어가지고, 에, 입에 좀 상처가 있어서 삼만 원.
우리가 어디서 이제 숨어져 있어가지고. 꽃을 보여주시죠, 꽃을.
음.
꽃을, 꽃 부분을 보여주세요.
음.
이렇게. 어, 이렇게.
삼만 원.
노란색에 빨간색 포인트가 다 이렇게 있, 있, 있습니다.
음. 삼만 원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아, 이제 분주해 놓은 지 꽤 됐는데, 꽃대가 올라왔어요.
자연미.
응?
여기서 또 추가로 나올 수 있나, 오늘?
예. 그래서, 자, 이러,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고리를 반대로 하시면, 어, 되는 거죠.
올해?
자, 얘는 이, 어떻게 직립이 됐어요. 어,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죠? 예.
어, 꽤 커요, 지금.
예.
아, 자연미 꽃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네, 내가 꽃을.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어, 엄청나게 크다는 얘기는 뭐야?
응.
아, 세력이 좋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예.
자연미 꽃을 한번 보여드리지, 어.
이제 제가 꽃을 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신화도 나오고, 그때 뿌리가 움직일 겁니다.
어. 아, 아빠, 자연미 꽃 보여드려야 돼, 꽃. 꽃을 한번 보여드려서.
자연미가 우리 여기저기 있을 텐데, 핀 것도.
붉은 꽃이, 어, 여기, 아니, 여기 핀 거 없어. 핀 거 없고, 이게 지금 내가 이거 꽃 띄워드렸어요.
응? 자연미는 피만 팔려서.
자, 덴드로비움 코비아넘입니다.
어, 코비아는, 코비아는 우리, 그, 우리 보관용 어디 갔지?
코비, 코비아넘 보관용?
어.
그, 저기 뒤에가 있어. 저기 뒤에가 있어서 지금, 아니, 시간 없어요. 그냥 해요.
어, 어, 요, 요, 요.
아시는 분이 사세요. 왜냐면, 내가 꽃을 다 띄워드려.
음, 음.
아빠, 안 보여드려도 돼.
코, 코비아는 여기, 이렇게 이제, 나이 먹어야 돼요. 나이 먹어서 이게 그냥 막 한, 한 최소한 열 대 이렇게 나왔을 때,
아니, 이거 가정에서 이, 이 정도로 사이즈로 키워가지고 꽃핀 거, 이거 울산에서 찍은 겁니다. 울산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음, 아, 김경랑 사장님도 또 하고, 아무튼 우리 농장에보다 구독자분들이 좋은 물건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어, 여기저기 여기저기 저희는 이제 다 뺏기잖아요.
네. 어, 그치, 우리는 맨날 뺏기고.
처음에는 저도 갈등을 많이 했어. 오시는 분마다 꼭 비매품만 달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유, 내가 그냥 내려놨어.
어, 아빠. 길게 하지 말고, 짧게. 그루마시입니다. 그루마심이랑 코비아는 뭐가 다르냐면은 향도 있고, 발부가 조금 다릅니다.
예. 이 발부도 다르고, 음, 음.
꽃은 거의 비슷해요.
어, 꽃은 이제 형태가 똑같은 덴드로칠름이니까.
음.
예.
두 개가 살짝 다릅니다. 살짝.
음.
네.
이게 그로마슘은 이 그 발부에 약간 핑크빛 테두리가 들어서 이뻐요.
코비아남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어. 자, 우리 앵석곡이 그 원종입니다.
자, 앵석곡. 아, 야, 이게 이거는 지금 나이를 엄청 먹어가지고 꽃도 많이 폈어요.
원종.
진짜. 어?
여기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세요.
꽃대가 하나, 둘, 셋, 네 대,
이렇게. 이렇게.
다섯 대. 꽃 나온 게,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대.
여기 여기도 이렇게 있고.
꽃 나온 거가 다섯 대요.
여기 보이시면 이게 음, 발부가 이렇게 울퉁불퉁 볼록볼록.
아, 여, 여, 여기도 나오네, 여기도. 아무튼 생장점이 있는 애들은 꽃을 나옵니다. 삼만 원.
나이를 이 여기 심고서 너무 오래돼가지고 화분 좀 작아질 정도로 오래됐어요.
자, 이제 저게 피면 얘하고 비슷해요. 이?
제가 이제 꽃 띄워드렸는데 앵석곡이랑 얘는 앵석곡 하이브리드입니다.
어, 음, 음. 하이브리드. 모양이 영락없이 앵사곡처럼 이게 땡글땡글한데, 예.
조금 개화성을 개선한 품종입니다.
자, 얘도 이제 나이를 엄청 먹은 거죠, 지금.
얘는.
발부가. 지금 이제 신화가 이렇게, 신화가 지금 잔뜩 나왔는데,
자, 얘는 앵석곡은 아니고 앵석곡 하이브리드입니다.
예.
앵석곡 교배종이에요. 저 앵석곡 여기 나무분에 있는 거는 원종입니다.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아, 이게 아침 농원에서 가져왔던 거.
원종 하이드로칠러스 홍자단입니다.
하이드로칠러스. 예. 자, 이거는 작년에 꽃 폈던 거.
네.
이제 얘가 지금 두 대가 필라고 그러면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얘네들.
얘가 아빠 이거 사이즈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
예. 예.
이게 어 지금
사이즈가 위, 위에 거 하면 한 삼십 센티미터. 예? 이 아래 거는 음, 놔두고요. 예? 아무튼 십오만 원.
대엽풍란인데 세카 대엽풍란이죠.
예.
원종.
예.
아, 걔가 이제 그 꽃을 내가 준비를 못했네. 원종 코디게라의 알바입니다.
아, 발부가 뭐 엄청나죠.
얘가 지금, 오, 맞아. 엄, 엄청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어.
나이 먹은 거예요. 앞에 있는 발부들은 어, 이렇게 제거가 된 것 같아요. 발부가 둘, 넷, 여섯 발부밖에 안 된데도 엄청나게 꽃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부마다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 부분을 제거하고 한 겁니다.
여기 꽃대가 이렇게,
음, 꽃송이도 한, 한, 근 열 개는 되겠네.
음.
음, 멈춘 것 같지가 않아요. 시원하게 하면, 예, 예, 알바 얘를 또 있는지는 몰라도 얘가 나타나서 일단은 음, 없다고 거의 봐야 됩니다.
엔시클리어니까 향기는 엄청 좋을 겁니다. 음. 오늘 사실은 오신 분이 이걸 찜 하셨는데 고민 고민하다 이거랑 엔제베이를 고민하다가 엔제베이를 사가셨어요.
음, 음. 자, 요거는 만 원짜리 저렴한 거.
네. 음.
자, 이렇게 나이를 먹은 거니까 분갈이를 하시면 음, 꽃 보신 다음에 탄력을 받을 거예요.
음.
자, 만 원.
네.
자, 얘는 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화분이 십오 센티미터 맞나요?
어, 어. 예, 십오 센티미터 큰 거예요.
큰 겁니다. 나이 많이 먹은 거.
다 에스엠 화이트. 그 다음에 예.
향기 좋습니다.
자, 얘는, 얘도 나이 <laughs> 엄청 먹은 애예요, 지금.
어, 에스키모 핑크입니다.
어? 예, 핑크 만 오천 원.
음. 에스키모 핑크 만 오천 원. 저거를 가지고 오세요. 어, 얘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폈고, 이렇게 폈는데, 이거 지금, 이거는 세월농부가 재배를 했던 물건들인데, 이게 오래된 애들이 몇 개 남아있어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 에스엠 화이트 에스키모 핑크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 또 이제 그 첫 주문 할인 이벤트, 그리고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건데,
음. 자, 이게 이제 제일 덜 좋은 게 이거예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분주를 한 거예요. 핑크 샤워. 한 개 화분에 세 개, 네 개, 어? 이렇게 분주를 했던 거죠. 자, 꽃대가 나와서, 자, 이렇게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두 개에 만 원. 첫 주문이에요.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분들 자꾸 대면골드 달라고 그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한테는 또 싸게 드린 것도 있잖아요. 요거는 요렇게 한 번도 주문 안 하셨던 분은 만 원이면 요거를 이렇게 드리고 택배비도 없이 만 원만 주시면, 그죠? 택배 싸는 비용만 만 원 듭니다, 솔직히. 자, 아무튼 음, 첫 주문 이벤트 하니까 한번 어, 이, 그 우리 난의 세계를 경험해 보시라.
음. 어. 아, 그리고 이, 이게 받으시면은 분갈이 해야 돼요.
음.
비료 줘야 돼요.
뭐 그런 거 하지 마. 그대로 보세요. 뭐 아무것도 하지 마.
물만 주시면 돼요. 물만.
예, 예, 예.
이거 여름 내내 베란다에 두고 물만 주시면 아주 죽지도 않고, 어, 이미 뿌리가 돌기 시작했기 때문에.
죽을, 죽을 일 없고 강한 애니까. 예. 향기도 좋고. 이거 향기만 맡아도 오천 원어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둥글이, 얘는 이제 꽃이 오래 가죠.
자, 동그리. 어, 근데 아까, 아까 사진, 아까, 아, 아빠, 저기 뒤에 있는 꽃 핀 걸 한번 보여줘, 그래도.
둘, 넷, 여섯, 일곱 송이. 음, 음, 자,
어디, 동그리, 아, 동그리 팔려가지고 내가 치워버렸나 보다.
둥글이가 어딨어?
꽃 핀 거 없어요?
어디 있을 텐데 안 보여요?
아니, 저기 일동 앞으로 내가 옮겼나봐.
어?
팔렸다고. 이게, 아, 낮에 한 거 다 팔려가지고, 네, 썩 치워버렸네.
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골든킹.
네. 이만 원입니다.
아, 얘가 지금, 아, 얘가
얘, 얘는 그, 나는 이건 정말로 갖고 싶을 거라고 생각해.
엄, 예?
이 발부 이렇게 땡글땡글한 거 보세요.
음, 발부가 예, 예뻐가지고 나이 엄청나게 먹었지.
어.
그래서 얘가 사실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옆에 치워놨어요.
응.
그래서 이제 한 대는 와가지고 피었고, 피어서 졌고, 두 번째 나오고, 자, 여기,
여기 또 이어, 이어서.
여기 있고, 어, 여기 있어요. 예, 예.
응.
그래서 세 대 정도를 보시면 돼요.
어, 아빠 꽃을 보여주지, 꽃을.
예, 요거는, 예, 예.
어, 꽃, 꽃대를 보여줄 게 아니라 꽃을 보여줘야지, 꽃을.
음,
당장 꽃을 안 보여주고. 자, 여기, 여기. 아니, 그, 이걸 나를 봐야지, 나를.
음,
자, 여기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이 리프가, 리프가, 에이, 참.
다섯.
아빠!
어?
하나도 진짜 안 보였어. 하나도 안 보였어, 지금.
어, 그랬어? 네 손가락만 보여.
어. 아, 내 손가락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이거 꽃을 이렇게 비협조적이야, 아빠가.
아니,
참, 그, 꽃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렸지. 이게 정면으로 그래도 한번 봐야지, 꽃을 이렇게 하지. 얘는 이게 좀 섬세하게 생겼습니다.
아니, 이렇게 꽃은, 꽃은 다 이쁘야. 자, 요거 두 개. 얘는 반 많은 거, 얘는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세 대가 동시에 올라왔어요. 이?
어, 꽃 많은 거.
자, 꽃, 꽃 좋은 거, 반 많은 거, 둘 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저렴해요. 자,
그 다음에, 황일전이 꽃대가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어요.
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한 대, 여기, 여기 안쪽으로도 두 대,
음, 꽃대를 셀 의미가 없는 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 여섯 대 정도, 여섯 대, 여섯 대 정도에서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신화도 올라오고, 어?
여기, 여기도 보이시죠? 삐쭉삐쭉. 어, 황일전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이게 거의 마지막인 것 같아.
난리 부르습니다. 아무튼, 아, 이 화분이 만 원짜리야.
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만 삼천 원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폴리도타.
아, 폴리, 폴리도타를 아빠 너무 이렇게 다들 이렇게 주문하셔서 사실은 조금, 아, 가격 업그레이드를 해서 보내드렸어.
폴리도타는 저희가, 음, 요것도 겨우 찾았어요. 음,
그래서 이젠 좋은 게 없습니다. 좋은 게 없는데,
자, 얘는 사만 오천 원. 어, 이제 요 정도 되면은 내년 정도면 진짜로, 어, 어? 얘가 요건 뭐 한,
아니지. 내년 정도가 아니야. 올해 당장 아빠 지금 사진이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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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거의 한 열 대 때 될려나? 어, 열 대 때 정도는 하니까 꽃대가 아무튼 열 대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시에 나오거나 아니면 순차적으로 나오거나.
음. 음, 자, 얘는 이제 햇볕 이제 어느 정도 주셔야 돼요.
어, 그치.
잎이 햇볕을 주면 잎이 조금 타 들어가요. 자연스럽게. 얘는 잎이 워낙 얇아서 공중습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아, 더 스페셜이야.
아, 육만 오천 원짜리. 얘를 팔아야 돼?
이거 제일 큰 거 내가 찾아온 거야.
응? 아니, 그니까, 이, 우리는 어떻게 하냐? 우리도 봐야지.
그거 아빠, 우리, 우리는,
이 폴리도타가 저희가 대성나노에 있는 거를 한 칠십 퍼센트를 다 가졌어요.
응.
그걸 한, 한 오백 개 넘게 가져와 가지고 한, 한 이 년 동안에 파니까, 아, 우리가 거지가 됐어. 지금 몇 개 안 남았어.
플리도타가 이 발부도 이쁘고, 아, 키우기 난이도가 높지 않아가지고 아주 이렇게 좋은 꽃에 속합니다.
음, 음, 음.
향기도 있고.
기를 때는, 기를 때는 약간 그늘을 좀 하세요. 그늘. 어, 지금은 꽃을 피울 때는 약간 햇볕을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 거미란, 예, 그린입니다. 그린. 꽃대가 두 대 나와서, 어, 이만 오천 원. 저렴한 이유는, 그죠?
아니, 잠깐만.
어,
이, 이 꽃이 그린 꽃은 아니고 내가 건민한 꽃을 내가 띄워드렸는데 그린색이 아니네.
우리가 요거를 좀 정리를 해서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피디고 저거 정신없어요.
<coughs> 어. 음.
오늘도 손님들이 계속 와가지고 좀 오셔가지고 좀 빨리 <laughs> 빨리 좀 하셔야 되는데,
아니, 내가 빨리 가셔야 된다 그러는데 가실 생각이 없어.
어, 그냥.
자, 이게 거민한 그린색입니다.
자, 아, 꽃대는 한 두 대 나와 있네요.
어. 음.
어, 그다음에 얘는, 예, 예.
이게 밥, 밥으로 드리는 거예요.
밥 기준으로 하고, 어, 꽃대 많은 거 주세요, 밥 많은 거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만 오천 원.
얘는 삼만 원짜리. 얘는 꽃대가 둘, 넷, 그래도 명색이 다섯, 다섯 대면 매우 많은 겁니다.
이제, 어, 이게 밥으로 드리는 거예요.
삼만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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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꽃대는 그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제 얘는 그린색이었고.
그러니까 꽃대하고 밥하고 기준으로 해서 삼만 원짜리 주세요, 사만 원짜리 주세요, 오만 원짜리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맞춰서 이제 해드릴게요.
음.
이, 이거가 뒤에 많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것만 피디가 올린 것 같아요. 지금 노랑 둘, 넷, 둘, 넷.
아니, 아빠, 거미난 별로 없어.
그만 탄 거 다 팔았나?
거미난 그만둔 거 다 판 게 아니고 좀 죽었어요.
야,
좀 죽기도 하고.
얘가
까다로워요, 사실은.
거, 거, 아니 까다로운 게 아니라 우리가 걸, 걸어놓, 이거를 걸어놓을 장소가 없어가지고 그늘에다 놨더니 여러분들 그늘에 놓으면 안 돼요.
관리가
얘네들 거, 거미난. 예.
광합성 필요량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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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파리가 없으니까 뿌리로 광합성을 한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아무튼 자, 거미난 얘는 음, 삼만 원.
그러니까 해가 좀 센 게 좋습니다.
야, 그래도 진짜 많이도 우리가 투 플러스 원 행사하면은 쑥 줄어들어.
자, 어. 아, 거미난이 별로, 별로 없습니다.
노랑입니다. 이건 노랑.
노랑색.
예. 그다음에 얘는 예, 사만 원짜리. 얘는 꽃대가 지금 아, 얘는 꽃대가, 꽃대에서 가지를 이렇게 치네.
왕창 나왔지.
응?
맞아, 나이 많이 먹으면 꽃대 가지를 쳐요, 얘가.
응? 가지를 많이 치네. 이게.
응.
꽃대는 지금 세 대, 네 대인데, 이, 이, 이 아래에서 가지만 세 가닥, 네 가닥 쳤어. 어허.
아니야, 이거 여기, 여기 다섯 대야. 하나가 더 있어.
음, 음.
이게 어쨌든 거미나는 쑥쑥 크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응, 귀합니다, 사실은.
아무튼, 노랑 사만 원.
저희가 이제 수입을 직접 해가지고 조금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렴하게 판매를 이렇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아, 얼마나 좋은 거야, 그치?
범위는 삼백 개 중에서 진짜 한, 어? 이삼십 개도 안 남은 것 같아.
네, 거미나이 별로 없습니다. 자,
자, 알보 상기네요. 얘가, 아, 얘가 지금 곧 터질라고 그러는데 안 터져요. 이게, 이게, 이게.
근데 그게, 어?
어? 어? 이게, 어, 안 터진 게 좋아요.
빨리 안 터지는 게 좋은 거잖아.
이?
빨리 안 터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꽃이 오래 간다는 얘기지. 자, 얘는 지금 현재 꽃대가 이제 한 대가 나왔거든요.
네.
한 대가 나왔는데 이쪽에 관련해서는 또, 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점들이 있는 거는, 어, 이렇게 이게 처음에 이제 수입하면서 그 약간, 음, 그 까만 점들이 있는데 이제 멈춘 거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이거 자체가 원래 생기는 거야, 원래.
음, 음, 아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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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까만 점 있는 것들을 따면은 깨끗하긴 한데 얘네들도 역할을 하니까 그대로 드립니다.
이, 이 까만 점, 이, 이파리 말고, 여기, 여기, 발부.
삼만 오천 원.
자, 알보상기니움은 원종입니다.
원종이 원종이에요.
향기 있습니다.
자, 삼만 오천 원짜리는 밥이 좀 덜 좋고.
얘가 꽃이 꽤 크지, 그리고.
오!
어머, 조심, 조심. 아이, 꽃대 떨어져.
오씨.
조심해.
깜짝이야. 나, 어이, 지금 나 섬찟했어. 응?
그니까, 이거 지금, 여기 이게 보시면, 꽃대가 이렇게 물려있어요.
응?
이런 것들. 자.
아씨, 이게. 꽃대가 지금 얘는
여기 하나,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둘, 셋,
네 개.
네 개.
그, 이게 추세를 보니까 얘 이제 밥이 많잖아.
응. 응.
어? 밥이 많은 애들은 한두 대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약간 해봅니다.
어쨌든 얘가 꽃이 예뻐.
음. 나이를, 나이를 먹었어요. 어?
아, 그리고 가격 얘기를 안 한 것 같아요.
밥이, 응, 어, 얘는, 어, 네 대짜리 오만 원.
자, 얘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어, 얘는, 어, 어우, 얘는, 에, 음.
알보상기니움도 많진 않아요. 일곱 대짜리 칠만 원입니다. 근데 얘가 금방 나올 것 같지?
얘는 지금, 음, 하나, 하나, 두 개.
보세요.
자, 이렇게 잎을 떨고 가면서 핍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어떻게 일곱 대야?
여기가 하나 더 있어.
아, 여기 또 있네. 일곱 대.
여기도 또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그치.
이, 여기, 여기도 나올 것 같아.
이 정도면은 나온 거다.
음, 아무튼, 일곱 대면은, 어,
응. 이 정도면은 거의 사진만큼 나오겠네. 이거 지금?
아무튼, 음, 좋은 것 같아요.
원종입니다.
알보상기니움 삼만 오천 원짜리는 외래 없고 오만 원짜리 정도 되는 거는 물건이 좀 있어요. 사만 원짜리 주세요. 뭐 오만 원짜리 주세요. 육만 원짜리 주세요. 그러시면 이제, 이제 저희가 적당하게 이 기준으로 해서 가격 기준이에요.
어, 그러니까 얘네 꽃대가 안 나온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애들도 거의 구십 퍼센트 그 재원 처리가 돼서 다 나옵니다.
예. 음. 자, 자, 얘는 어, 이제 저희가 칠 번까지 했고, 여기는 이제 팔 번.
팔 번
왜, 왜 그러냐면 이 그 번호가 저희가 아직 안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끔 얘는 팔 번 사만 원입니다.
사만 꽃대 하나 나온 거.
사만 원. 음, 꽃대 하나짜리. 그 다음에 얘는 밥이 좀 더 좋죠. 꽃대가 음, 오만 원.
구 번입니다. 구 번. 아니, 그 안 보이니까. 구 번 두 대 오만 원입니다.
음, 꽃대가 두 대. 말씀드리지만, 어?
하나, 두 개.
자, 이, 이 정도로 발브 큰 애들은 지금 두 대가 이 한 발브에서 나왔어요. 나머지 발브에서도 또, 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밑에서 나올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얘네들이, 예, 얘 신화, 어우, 야, 이쁘게 나오네.
이런, 이런, 이런 데서. 여기 이런 데서. 신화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음.
덴드로비움들은 꽃이 필 때 신화가 나와가지고, 음.
내가 사실은 린들레이 신화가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 정도 크기에서는 내가 좀 생소하네.
응. 이런, 이런 데서도 이제 나오는데, 우리가 못 보는 사이에 쑥 큰다고.
아, 자, 얘는 이제, 어, 세대 육만 원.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자, 얘는 발브들이 확실히 크죠? 이?
음.
발브들이. 이런 데서, 어, 나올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음.
이, 이 발브에서도 안 나왔잖아. 이 발브에서도 안 나왔고. 안 나왔던 발브는, 예, 나올 겁니다.
음.
일 년에 얘는 꼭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일 차 피고, 예, 이 차, 이 차 피고 그럴 겁니다.
십 번에 육만 원입니다. 근데 십일 번을 보면 아빠, 음. 걔가 백발부에서 나온 게 하나 있거든?
음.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완전 백발부야. 완전 백발부인데 여기서도 꽃대가 나왔어, 지금.
아.
보이시나? 잠깐만, 이렇게. 여기.
걔가 이제 끄트머리가 이제 말라가면서도 멈췄잖아요. 그죠? 그 아래서, 어, 나온 거예요.
여기 꽃대가 또 나오고 있어, 지금.
예. 얘는 하나, 두 개, 세 개. 아, 여 위에 두 대 나오고 있네. 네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완전 뼈다구죠.
어.
예. 그 이렇게 이파리가 하나도 없지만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아, 여기는 이제 나오는 거냐?
이거는, 이거는 작년에 나오다가, 나오다가 죽어버리네요.
작년에, 작년에 나왔던 것들. 음. 음.
네.
자, 아무튼 얘는 음, 발부가 확실히 굵직굵직하죠. 얘는 다섯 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입니다. 네, 꽃을 제가 띄워드렸는데, 아, 얘는 이제 주렁주렁 이렇게 해서 꽃이 많이 날리기 때문에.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그리고 얘는 또 매년 나와요, 솔직히.
아, 그 다음에 이제 트롬니아 이제
이렇게 밥이 좋으면. 세 대짜리
어, 세 대짜리.
꽃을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요거, 요거는 한 대로 안 쳤어요. 예, 예.
응, 안 친 거예요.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둘, 여기 세 대.
하나, 둘, 세 대. 세 대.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
또 얘는, 트롬니아는 여기서 또 멈추면 옆에서 또 나와요.
봐봐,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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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금 삐져나오려고 하는.
예. 음, 음, 음. 그 다음에 얘도 세 대, 어, 남화분에 있는 거, 부작, 나무화분 주세요.
얘는 나무 분에 있는 거.
그렇게 얘기하세요. 이만 삼천 원.
키우는 난이도는 나무 화분이 확실히 훨씬 좋습니다.
아이, 나무화분이 좋아요.
네, 트롬니아는 특히나 나무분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무화분에 있는 거는 국내에서 제가 기른 거고, 어, 저거는 나무화분체에 있는 거는 수입을 한 거고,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수태에다가. 어. 자, 이 플로리반담이, 어, 이십오 분이니까, 아, 오 분 안에, 오 분 안에 딱 끝냈어.
시간이 삼십 분이, 아, 딱 오 분 안에 딱 끝냅시다. 자, 플로리반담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대. 얘는
플로리반담에 완전 그린이에요. 예.
아침농원에서 이렇게, 이렇게 종자로 쓰던 플로리반담입니다.
음, 음, 종자로 썼던 것 같아요. 예. 자, 얘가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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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지금 발부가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어, 발부가 아주 훤칠해.
요즘 나오는 플로리반담 달라 또. 네, 이, 이, 이 컬러가 안 나와요, 요즘은. 음.
원더랜드? 자, 만 원.
아, 그리고 향기 좋습니다, 플로리반담.
음, 원더랜드.
제가 아주 원더랜드, 내가 처음에 보여드렸지.
음, 자, 만 원.
원더랜드 만 원.
그 다음에,
발부가, 여기 이게 백발부가 좀 나가가지고 했는데, 저게 신화도 나오고 있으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음, 음. 자, 얘는 한 대, 두 대, 그죠? 어, 그래서 가운데가 좀, 어, 형해서 얘는 두 대라도 이만 원.
여기, 여기가 좀 휘었, 휘었죠?
그 다음에 얘는 한 대, 두 대, 밥이 좀 더 많아서 이만 오천 원.
꽃도 좋고, 꽃도 좋고, 발부도 좋고,
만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원더랜드. 자, 향도 있습니다.
꿀, 피스타치오 향이 생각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파리베이비.
샤리베이비. 우리, 음.
사실은 이제 얘는, 어, 이 정도 밥이면 일 년에 세 번, 그러니까 올라오고 내려가고 해가지고 세 대가 아니라 세 번은 필 거예요, 지금. 자, 얘는 지금 핀 지가 오래돼가지고 의미가 없고, 지금 한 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발부가 완성되면, 지금은 아니지만 조금 완성되면 여 옆에서 틀림없이 나옵니다.
샤리베이비가 지금 쟤는 좀 작게 나왔는데, 원래는 이렇게 길게 나오는 애입니다.
음.
사진 띄워드렸죠.
한번 볼까? 까볼까?
거기 이렇게
아, 요, 여기 둘 중에 하나는, 음, 나올 겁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
예, 예.
음. 해만 있는데 넣으시면 돼요.
아무튼 얘는 밥이 엄청, 음, 많은 거예요. 이만 팔천 원.
여기가 꽃대고 여기 뒤에가 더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음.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자이락 띠아모, 어, 골드입니다.
골드. 디안무 골드.
얘가 지금 나이를 먹었는데, 에, 조금 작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자주 마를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게 신화 올라오는데, 이 상태로 더 큰 화분에다가 요거를 쏙 집어 넣어 버리세요.
쏙.
어? 예를 들어서 아이고, 얘는, 얘는 너무 크고 이거보다 다음 더 작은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분갈이 하시란 얘기예요.
응.
예, 그러시면 음, 됩니다. 얘는 띠아모골드 삼만 오천 원. 밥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아, 어디서?
댄싱거리네.
어디서?
댄싱거리 어떻게?
댄싱거리.
하나, 둘, 세 대.
음.
아, 아빠 이, 이 분 남았어.
얘는 이제 제가 분주를 안 하고, 분주를 안 하고, 어, 이렇게 밥이 확실히 많죠.
응.
예.
가격부터 얼른 보여주시고.
예. 삼만 오천 원. 자, 그만, 끝!
끝이에요.
뿅!
끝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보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 채팅 열심히 해주시고,
아, 얘, 얘, 얘 좀 보자. 야, 송스파.
아니, 아니야. 채팅 남겨주시고, 다시 보기 해주시고, 주문은 문자 메시지를 꼭 넣어주세요.
어. 음.
송스팜, 타이완 송스팜, 얘는 오만 오천 원인데 문자 주신 분 선착순 드립니다. 네. 짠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오늘 진짜 뿅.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바빠가지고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뿅.
행복하세요.